까꿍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어, 여러분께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 바로 폴라리스오피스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삼월 십오일이고요. 오후 네 시 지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주가 마감이 됐어요. 금요일 장이 끝났고, 어, 이제 주말을 겪고 이제 월요일 다시 또 새로운 장이 시작될 텐데, 어, 이번 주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체감상 더 많이 빠져 보이는 이유는 사 퍼센트 빠졌다 그러면 오, 이거 이번 주 이거밖에 안 빠졌어? 약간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이게 체감상 큰 이유가 이 주 연속 음봉이에요. 거기다가 지금 윗꼬리를 길게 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한 주의 이 피로도가, 어, 상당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차트만 봐도 그래요. 벌써 이 상승분을 반납하고 요 매물 라인까지, 여기 박스권까지 지금 주가가 내려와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어, 이십일선, 이십일선에 딱 걸쳐 있는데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요거를 좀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래도 요 매물 라인에 지금 딱 여기서 밑꼬리 말고 올라가죠. 그러면서 이십일선에 안착하면서 마무리가 됐고, 근데 거래량은 지금 바닥입니다. 거래량이 좀 터져줘야 되는데 이 에이아이 산업이 지금 주목을 못 받다가, 근데 여러분 좀 오늘 시장 좀 보신 분들은, 어, 조금 부러웠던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바로 솔트룩스. 솔트룩스가 오늘 이십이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지금 바닥을 파고 파고 내려가고 있었는데 오늘 바닥에서 이십이 퍼센트의 거래량이 나, 거래량과 함께 이십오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의, 어, 큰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솔트룩스 저렇게 가는데 폴라리스 왜 못 가냐라고 많이들 생각하셨을 텐데, 일단 솔트룩스 같은 경우 오늘 요것 때문에 갔죠. 어, 이 에이아이 성능 시험 이 뭐 대회 같은 걸 했는데 초거대 에이아이 부분에서 세계 일 위의 성능을 보여줬다고 해요. 이 솔트룩스가 자체 개발한 이 지피티, 엘엘엠이죠. 거대 언어 모델, 이 엘엘엠이 Large Language Model이라고 생성형 에이아이, 거대 언어 모델을 얘기하는데, 요게 이제 솔트룩스가 개발한 게 바로 루시아 지피티죠. 요게 지금, 어, 이 세계 대회에서 일 위를 거머쥐었다고 하는 소식에 함-, 힘입어서 솔트룩스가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아, 그럼 폴라리스 왜 못 가냐? 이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폴라리스랑 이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이거 올해 삼월에 나온, 이번 달에 나온 소식이거든요. 아, 좀 올라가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폴라리스 같은 경우 지금 오늘 살짝 상승이 나왔어요. 처음에 한 이 퍼센트까지 뛰다가 그대로 빼버렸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봤을 때, 어, 이 시장을 같이 끌고 가는 힘이 없어요. 에이아이 산업이. 우리 옛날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갈 때 진짜 이차전지 하면 다 갔잖아요. 그리고 반도체, 요번에 반도체 사이클 때도 반도체가 가니까 인, 오, 반도체랑 반도체는 다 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에이아이는 약간 따로 놀아요, 아직까지.
무슨 한 기업에 좋은 소식이 나오거나 사이클이 나와도 다 같이 오르는 게 아니라 그 기업만 올랐다 빠지고 개별 이슈로만 움직입니다. 이건 아직 우리나라 시장이 작기 때문에 그런데, 어 근데 이 에이아이 쪽에서 시장은 계속 커지고 있고 우리나라도 그렇게 뒤처지고 있지 않고 열심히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시간이 걸릴 뿐이지 어 너무 크게 생각할 문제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는 지금 실적도 잘 나오고 꾸준히 꾸준히 지금 호재도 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어, 이 에이아이 의료 쪽도 진출하려고 지금 이 인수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필요하지만 결국에는 올라가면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확실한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어, 너무 하루하루 주가에 신경 쓰시기보다는 좀 큰 그림을 같이 그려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큰 그림 어떻게 그리냐? 네, 그림은 이 기업들이 그리고요. 우리는 그 그림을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관련 소식 정보 항상 저희 무료 정보방에 신속하게 올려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기 들어오셔서 이런 정보나 뉴스 받아가시면서 따라같이 같이 공부하면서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면 이런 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런 식으로 네, 종목 추천도 잡아드려요. 삼월 십일일에 잡아드린 종목이죠. 리노공업 이런 거 삼월 십일일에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 잡아드린 조, 종목인데 삼월 십일일부터 얘가 벌써 이십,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지금 보시면 오늘도 사 퍼센트, 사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월 십일일 바로 요날 잡아드렸거든요. 요날 잡은 데서 벌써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항상 좋은 종목 이렇게 맥점 잡아드리고 수익 내는 투자 어, 같이 끌어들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도움받고 싶고 정보 얻고 싶다 하시면 저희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들어오시는 방법 말씀드렸죠. 오른쪽에 번호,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 메시지에 숫자 삼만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 다 상세히 설명해 드리고요. 저희는 입장 방법만 알려드리고 그 뒤로 전화나 연락 절대 안 드립니다. 여러분들 뭐 어디 연락했더니 막 자꾸 연락 오고 문자 오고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는 진짜 연락 안 드리니까 어, 믿고 어, 연락 주셔도 되고, 구독자가 지금 구천이백구십 명, 구천삼백 명 다 돼가는데 저희 만 명 정도까지만 예상을 하고 있어서 어, 문 닫을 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 입장 문 닫을 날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여러분 얼른 들어오셔서 이런 정보 저런 정보 받아가시면서 투자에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폴라리스 오피스가 요 정도로 마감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음 주에도 어, 이 에이아이 관련 소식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대세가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제가 리뷰 꼼꼼하게 해드리고 관련 소식 어, 여기다가 어, 실시간으로 주말에도 쉬지 않고 저희 체크하고 있으니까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않고 같이 끌고 나가면서 수익 내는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어, 종목 추천이 어떻게 나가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사일에 어, 유가가 올라서 저희가 지에스이 그리고 대성에너지 이렇게 두 개를 어, 열 시 삼십일 분에 추천을 드렸죠. 네, 이렇게 무료 추천주로 일월 사일 지에스이랑 대성에너지 드렸습니다. 차트를 보면은 일월 사일에 지에스이 같은 경우는 지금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어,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십칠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의 어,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어, 이슈에 맞춰서 이렇게 그날 급등하는 거 잡아드리고요. 또 하나 보여드리면 일월 오일에 캡스톤 파트너스를 드렸습니다. 캡스톤 파트너스, 어, 오전 아홉 시 사 분에 드렸고요. 일월 오일만 해도 캡스톤 파트너스가 지금 네, 이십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 어, 그 다음날 거래일에 십 퍼센트 이상 지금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어, 급등하는 종목 잡아드린다라고, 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왜 올라가는지 이렇게 관련 이슈, 뉴스도 올려드리도록 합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잡아드려요. 십이월 칠일에는 시노펙스, 시노펙스 추천을 드렸고요. 십이월 칠일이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사천오백 원에서 드려갖고 지금, 어, 한 달 만에 시노펙스 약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고요. 그리고 십이월 팔일에 보시면 퀄리타스 반도체도 오전 아홉 시 구 분에 하나 드렸고, 바로 이어서 제주 반도체 아홉 시 십 분에 이렇게 하나씩 드렸습니다. 요 퀄리타스 반도체랑 제주 반도체도 차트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보시면 이게 퀄리타스 반도체 차트인데요. 십이월 팔일이 여기입니다. 여기 저희가 이만 오천 원 선에서 잡아드려가지고 지금, 어, 사만 사천 원까지 약 팔십 퍼센트 가까이 퀄리타스 반도체 상승했고요. 그리고 제주 반도체도 한번 보겠습니다. 제주 반도체 차트를 보시면 제주 반도체도 저희가 여기 십이월 칠일 한 이쯤에서 잡아드려가지고 지금 제주 반도체도 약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까이의 수익이 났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중장기적인 스윙주도, 어, 잡아드리고 그날 그날 올라가는, 어, 급등주도 잡아드리고 한다라고 보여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어보브 반도체, 어보브 반도체 십이월 십구일에 어, 무료 추천주로 딱 드렸습니다. 오늘은 딱 너다. 재료 수급 차트 완벽하다 하면서 드렸는데 어보브 반도체 지금 십이월 십구일 차트고요. 그날 어보브 반도체가 상한가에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상한가까지 잡아드린다 라고, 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의 자랑 두산 로보틱스 십일월 십육일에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종목입니다.
두산 로보틱스 보면은 십일월 십육일부터 지금 십일월 십육일이면 한 이쯤 될 겁니다. 이쯤부터 지금까지 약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해줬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났고, 저희가 어, 무료 정보방에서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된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오른쪽에 번호 있죠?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 메시지에 숫자 삼만 딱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니까요. 예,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 무료이고요. 지금 팔천오백 분 넘게 이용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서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무료 텔레그램 이용하는 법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여기 보시면 디에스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 중이고요. 네, 영상 중간중간에 저희가 확인은 지켜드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뉴스랑 종목 추천 나가는 텔레그램이고요. 예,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다섯 개 이상의 종목 우리가 아침에 시황이랑, 어, 그 수급을 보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 및 뉴스 기사 제공, 그리고 장 마감 후에는 특징주까지 정리를 해드리고요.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 방문해보시면 우리 디에스 가족분들 수익 인증글 확인 가능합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입장 방법은 네, 아래의 번호, 오른쪽의 번호랑 동일합니다. 문자에 숫자 삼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제 예를 들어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추천을 드립니다. 관심 종목 또는 무료 추천주 이러면서 이제 이런 거 한미반도체니 뭐 하나마이크론이니 이런 거 이제 추천드렸는데 지금 최고가 가고 있죠. 한미반도체 육만 원 넘었어요. 이런 식으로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보시면 이제, 어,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 어, 이때가 이제 장이 좋았던 때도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어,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난다. 이분 보세요. 이분은 뭐 지금 수익 어마어마하게 내셨죠. 한 종목이 아니에요. 한 종목이. 우리 뭐 한 종목 갖고 몰빵해라 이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우리는 분산 투자가 원칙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잡아드리고, 어, 무료 추천 잡아드리고, 그리고 이분도 올려주셨네요. 텔레칩스랑 피에스케이 홀딩스. 어, 이렇게 정말 많이 올려주세요. 진짜 이렇게 인증글 많이 올려드리고, 그리고 저희 이런 식으로 뉴스 다 올려드립니다. 자동차부터 뭐 반도체니 뭐 지금 올라가는 핵심 이슈들 다 올려드리고요. 종목 관련 경제 관련 뉴스 수시로 제공. 이거는 장 중간중간에 계속 올라와요. 무료 추천 같은 경우는 보통 아침에 많이 올리거든요. 왜냐하면 그때부터 해야지 그날 수익을 내니까요. 근데 이런 뉴스는 언제 봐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다 올려드리고, 그래서 이런 뉴스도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침에 그 시황도 올려드리거든요. 미국 소식, 중국 소식 이런 시황 이렇게 짧게 한 줄로 이렇게 헤드라인이랑 그리고 뉴스, 뉴스도 이거, 이것도 뉴스 올려드려요. 그래서 뭐 에프오엠씨에서 무슨 회의가 있었는지, 그리고 뭐 피피아이가 어떻게 나왔는지, 연준 의장이 뭐라 얘기했는지, 그리고 뭐, 어, 중국은 어떤지 뭐 이런 소식까지 저희가 다 올려드리고, 그리고 네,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 및 경제 시황 정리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 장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리포트 써드립니다. 이거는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드리는 거고요. 이거 보세요. 오늘 뭐가 올랐나, 지금 보시면 재건 관련주가 오늘 상한가 갔는데 어떤 이유로 갔는지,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 반도체 관련주 뭐가 있었는지, 뭐가 올라갔는지, 얼마나 올라갔는지, 왜 올라갔는지까지 이렇게 다 알려드린다. 그래서 요 데일리 리포트만 보셔도 여러분들 이제 회사 생활 하시거나 일상생활 하시면은 하루 종일 주식시장 못 쳐다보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분명히 아시는 종목보다 모르는 종목이 훨씬 많으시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 이제 잡아드릴 수 있도록, 그런 것까지 어, 공부할 수 있도록 저희가 요렇게 그냥 데일리 리포트 하루에 두 번 써드립니다. 점심에 한번 써드리고 밥 먹기 전에 한번 써드리고 장 마감 후에 한번 이렇게 리포트를 써드립니다. 요것만 봐도 오늘 하루 장이 어땠는지 여러분들께서 네, 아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것만 받아보셔도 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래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적어서 보내주시면 네, 오른쪽 번호랑 동일합니다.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말 다양한 정보 많고 지금 구독자도 팔천 명이 넘어가니까 여러분 저희 만 명까지 모집하거든요. 그래서 얼른 들어오셔야 됩니다.